먹어봅시다.
어라운드가 아니니까 바에서 갈 수가 있어.
어우,
내가 사실 세워.
어우.
근데
자, 고기들 먹어 빨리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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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라운드는 새로 달 수가 없어요.
어우.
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. 아, 아주 궁중 스타일인데 궁중 스타일.
난 이거 갖고 올 줄 몰랐어.
<laughs> 저 형님 진심이라니까요.
진심이야.
야, 근데 그 말이야, 그 버섯을 따고 혼자 이렇게 욕을 하면서 이렇게 버섯 따시는데, 예.
내가 어떻게 언제 욕을 했어 그래서.
어 힘들어. 아, 씨발 힘들어. 이러면서.
야, 엄청 힘든 거야. 야, 진짜.
야, 버섯이 엄청 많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생긴 거 따는 걸 처음 봤거든요.
그거 되게 많더라고. 보니까 되게 이렇게 많이 붙어 있던데, 이렇게.
아, 아마 냉장고에 올려놓으셔서 이번에 가면 옷다가 그걸 넣을 수도 있어.
아니야, 볶아 먹었어. 애들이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.
그건 그냥 날것도 먹죠?
아니, 못 먹어. 이 다 까져.
아, 그래요?
음. 그래서 그걸 많이 따는 사람들은 이 배당에다 해잖아.
그냥 날것
그냥 쥐고 오면은 물러져가지고 싹 까져. 피가 싹 나와 막 질질질질.
어.
그래서 저기
물에 불려야 되나 그것도?
아니지, 그냥 삶으면 되는데 그 저거 우리 봉지 있잖아.
하면 돼?
쓰레기 봉다리에 그런 데다가 넣고 그 안에다 넣어가지고 짊어지고 온다고.
그게 즙이 나오면
그럼 싹 까져. 피가 막 나와.
아,
독하구나.
그 생걸로도 먹으면 안 돼. 그리고 능이는 어디에 최고 좋냐면은 소고기 먹고 체한대.
예. 아, 그렇대요. 예. 소고기 먹고, 예.
아, 소고기 먹고 취한 데가 제일 좋아?
소고기 먹고 소화 안 되는 사람들이 능이 먹는다 그러더라고요.
평상시 똥 못 누는 사람들 그거 볶아서 먹어봐.
아,
똥 아무데기 나와.
아, 진짜?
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. 소화가 엄청 잘 돼.
그래, 미리 그거.
능이가?
어.
근데도
어이구 좋다. 이거야 이거. 잘 먹겠습니다.
아, 먹자. 먹자, 먹자.
좋아. 아유, 소주 한 잔 먹었어. 음. 어. 고기 먹어. 야, 이게 농협에서 먹는 맛이네.
이거 맛있겠다. 음,
맛있어.
그렇구나.
여기서 여러 가지 파일 다 모아가지고 만 하나로 뭉쳐진 거죠.
아,
네.
아니면 각자 보내려고 하는데.
아, 아, 들겠네. 음,
맛있어?
괜찮아. 아유, 너무 좋다. 또 이렇게 먹으니까 또 별미네, 이게. 아.